회장님이 주신 건데 드세요.
안녕하십니까, 드라마플렉스입니다. 요즘 핫한 드라마죠. 우주와 메리가 웨딩 사진 찍는 장면은 정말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셨을까요? 이제 조금씩 떡밥이 나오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으로 보였던 장한구는 고부장에게 수면제가 들어있는 음료수를 건네주고 살벌한 미소를 지어 보였는데요. 결국 고부장은 졸음운전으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인물 설정란을 보니 장한구가 이런 선택을 했던 이유를 알 수가 있었는데요. 우주가 뉴욕에 갈 때도 들고 갔었다는 곰인형은 어린 시절 메리가 전해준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곰인형을 다시 꺼내보고 생각에 잠긴 우주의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백화점 대표의 친구인 백상현도 뭔가 수상한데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인물 설정란을 기반으로 우주와 메리가 처음 만나게 된 얽혀있는 과거와 어쩌면 이 드라마의 최대 빌런 장한구와 백상현에 대한 떡밥을 풀어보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주가 3년 만에 돌아와서 팀장으로 입사한 명순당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주의 친할머니 고필수는 전쟁통에 부모 형제를 잃고 19 나이에 배는 굶지 않겠다 싶어 한갓집에 시집을 왔고, 시어머니가 운영하는 시장통의 작은 한갓가게 명순당을 매출 2천억의 국내 최대 빵집으로 키우게 됩니다. 필수는 배골던 어린 시절을 잊지 않고 보육원과 소외된 약자에게 꾸준히 기부하며 명순당 하면 나눔을 실천하는 따뜻한 기업이라는 평판까지도 만들게 되었는데, 우주의 할머니는 사실 지병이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죽음을 예감한 필연은 경영 승계를 서두르게 되고 친손자인 우주에게 승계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우주의 아버지는 1화에서도 나왔듯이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이제 장한구에 대한 인물 설정란을 보겠습니다. 드라마에서도 묘사되듯 그는 젠틀하고 겸손한 언행, 가정적인 모습으로 사내 평판도 좋은 인물이라고 합니다. 성공을 위해 10년을 뒷바라지한 애인을 헌신짝 버리듯 버리고 명순당의 딸과 결혼했지만 알고 보니 마누라는 지분 하나도 못 받는 찬밥이었고 매형 내외가 차사고로 죽게 됩니다. 바로 우주의 부모님이었죠. 상심한 장인 장모를 위로하며 죽은 큰아들 노릇을 하며 명순당의 경영에 깊숙이 관여하게 되는 항구. 하지만 장인 장모가 회사를 조카 우주에게 물려주는 것을 알고 배신감에 치를 떨고 계획을 꾸린다고 나오게 됩니다. 오늘 회차에 나왔던 고부장의 죽음도 이의 일환으로 보여지는데요. 장한구는 명순당의 미국 진출 컨설팅을 해주는 제2 컨설팅에서 횡령을 하고 있는 것 같다고 고부장이 의심을 하자 고부장을 처리하는 모습을 보면 인물 설명란에 나오는 장안구의 계획은 횡령으로 따로 돈을 챙겨왔던 것 같습니다. 또한 장안구의 인물 태그를 보면 소시오패스라는 글과 함께 무서운 과거라는 태그가 써 있습니다. 이미 인물 설정란이 스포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젠틀한 사람이지만 사실은 엄청 무서운 사람이었던 것이죠. 어쩌면 명순당의 승계를 받기 위해 애초에 우주의 아빠도 장안구가 죽였다는 의심이 드는 상황입니다. 뭐 이건 드라마가 앞으로 나와봐야 알겠죠. 또한 우주의 인물 설명란을 보시면 8살 때 부모를 사고로 잃고 친인척들에 의해 강제 조기 유학이 보내졌고 말수도 줄고 공황장애에 시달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병원에서 울고 있는 우주에게 울지 말라고 곰인형을 건넸던 소녀, 그리고 집에 가기 전에 그 곰인형을 들고 소녀와 소녀의 아빠의 모습을 아련하게 보는 장면이 내일 회차에 나오고 있는데요. 메리의 아버지는 택시기사였다고 하는데 아버지를 잃은 날 메리를 처음 본 것이죠. 이름도 몰랐던 소녀의 이름이 메리라는 것을 다시 알게 되겠죠? 아마도 자신이 그동안 간직했던 곰인형 덕분에 알게 될 것 같은데요. 어쩌면 메리의 어린 시절 사진에 곰인형을 들고 있는 것을 우주가 보게 되는 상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회차를 보니 이미 서로에게 설레임을 느끼긴 했던 상황인데요. 앞으로 달달한 장면이 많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예고편에 보면 메리의 전남친이 집에 찾아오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인물 설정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부잣집 대릴사위의 달콤한 꿈에 젖어있던 우주. 그는 제니에게 쫄딱 버림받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고 다시 메리에게 돌아오려 하지만 그새 남자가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고 지금 메리 옆에 있는 놈은 자신의 대타라는 것을 눈치채고는 잘만 하면 메리도 되찾고 50억의 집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빌런짓을 상당히 하게 될 것 같네요. 또한 백화점 대표의 친구이자 메리를 쫓겨낼 구실을 찾고 있는 백상현 상무, 이 사람도 대표에게 혼나면서도 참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요. 그의 설정란을 보면 가난이 싫고 보떼그룹 시다바리, 니가 가라 하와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그는 야심과 양심 사이에서 고민하는 남자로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보육원에서 자랐으며 중학생 때 우연히 보떼그룹 막내 아들을 도와준 인연으로 보떼그룹의 후원을 받으며 유학, 입사, 초고속 승진을 거듭해 현재 알짜 계열사인 보떼백화점 상무라고 하는데 니가 가라 하와이 이런 문구를 보면 영화 친구에서처럼 나중에 친구인 대표를 배신하는 장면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화점 대표이자 친구인 성우와는 애증의 관계라고 설명되어 있는데 그는 성우가 저지른 온갖 사고 수습을 하느라 바빴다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 당첨 무효를 시켜야 하는 상현은 뭔가 냄새를 맡고 둘의 관계를 파헤치게 된다고 하는데 이번 회차부터 남다른 그의 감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우주와 메리의 동거 생활도 나오게 될 것 같은데요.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